<laughs> 아침부터 스테이크를 즐긴다는 식성이 어디 가겠습니까? <laughs> 야, 정말 참 잘 드시네요.
고기 많이 드신다 그랬죠?
<laughs> 예, 고기를 많이 먹어요.
아, 아침부터 고기 괜찮아요?
예, 저는 아침부터 고기 먹어요. 스테이크 같은 거 먹고 있습니다.
아, 스테이크.
예.
우리 저기 요 우삼겹 어때요?
네.
네.
어, 우삼겹.
예, 예.
우삼겹 쌈밥 정식하고, 예, 그거 먼저 주세요.
그거 먼저 드릴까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어, 왔다.
이야, 쌈밥집 찬 좀 보십시오. 가짓수가 상당하다 싶었는데 밥도둑 고등어 조림까지. 무엇보다 고기 양도 섭섭지 않네요. 자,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보통 쌈밥집 가면은 돼지고기 삶은 거 이렇게 나와갖고 그걸 이렇게 여기 쌈을 싸먹는데, 난 이렇게 구운 고기 쌈 싸먹는 집은 난 처음 봤어요.
네.
수건님 고기를 여기다가 담갔다가 한번 올려주세요.
네. 아, 예.
네.
어느 정도 이게 다
어, 그냥 바로, 바로 담갔다가 올려주시면 괜찮아요.
이렇게
네.
바로 요 양념이 포인트라더군요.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저는.
아무래도 이 소스가 고기 맛을 더 보태려고 이게 있는 거니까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고기 파티를 시작해 볼까요?
이 경계가 확실하네. 고기하고 기름하고.
음.
요거는 많이 올리면 절대 안 돼요.
그렇죠.
네, 먹어가면서.
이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먹읍시다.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예.
뭐부터 찍어서 먹어야 돼?
아,
음. 음.
지방이 꽤 많은 우삼겹인데도 얇게 자른 데다 비법 양념에 한 번 담가서 그런지 아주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고기 잡내 알죠? 냄새.
네.
고기 냄새.
네, 고기 냄새. 예.
그러면 고기 딱 먹을 때 확 오는 집이 있거든.
네, 음, 네.
이 집에서는 그걸 못 느꼈네.
예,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음.
맛있습니다. 예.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아침부터 스테이크를 즐긴다는 식성이 어디 가겠습니까? <laughs> 야, 정말 참 잘 드시네요.
아, 그냥 먹는 속도도 상당히 빠르시구나.
원래는 이게 엄청 천천히 먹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예. <laughs> 엄청 천천히 먹고 있습니다.
이 소스에 집어넣으니까 약간 단맛이 보태져 갖고 아주 먹기 수월하네.
근데 확실히 이게 소스에 넣었다가 이게 구워서 먹는 게 고기 자체가 좀 기름기 많잖아요. 그냥 그대로 먹는 것보다 소스 찍어 먹으면 이게 기름기 조금 없어져요, 맛이가. 그래서 이게 찍어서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와, 와, 엄청 많이 있네. 야채가.
이 상추도 종류가 많아가지고 어,
와, 진짜 많이 있네요. 엄청 많이 있네.
그리고 다시마, 양배추.
몇 개, 몇 개 기억했어요 지금.
<laughs> 아무도 기억.
<laughs> 요건 이제 양배추.
이거 네, 다 드시고 모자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모자랄 일 절대 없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래가지고 만 삼천 원이요?
네.
와, 엄청 싸다.
아무렴요. 청상추에 깻잎은 스테디셀러지요.
이렇게 해갖고,
음, 그렇지. 요거 놓고,
음,
쌈 채소가 이토록 넉넉하니 뭐 종류별로 두 장씩 싸도 눈치 볼 필요가 없네요. <laughs> 쌈을 안 즐기는 사람들도 여기선 다를 겁니다.
음. 근데 저도 이게 고기 먹으러 간다고 되면, 하면 원래 야채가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음,
고기만 계속 먹어요. 그래가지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볼이 미어 터지게 우겨 넣어야 쌈이 제맛. 우리 민족의 쌈 사랑은 눈칫밥 먹으면서도 상추쌈까지 먹는다는 옛말을 낳을 정도인데요. 오늘 보니까 추성훈 씨도 눈치 없이 상추쌈 참 잘 드시네요. <laughs>
고기가, 여기 고기 일 인분만 더 주세요.
일 인분이요? 응. 네.
나는 세 점 먹었거든? 추성훈 씨가 다 먹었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조금, 저는 조금밖에 안 먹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이게 삼겹살 같은 건 조금 두꺼워가지고 저 우리는 고기 먹을 때는 조금 배고파서 이제 식당 오잖아요. 그러니까 금방금방 먹고 싶어가지고 그게 못 기다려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이런 게 얇은 게 이렇게 바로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편해요. 예.
맛있네요, 그래도.
음, 맛있죠?
예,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아직 점심시간도 전인데 이렇게 진하게 자시네.
네, 들어가네요.
아, 가만 이제 이, 이, 죄송해요. 이거, 이게 뭐죠?
이게 우렁, 쌈장, 우렁, 우렁.
우럭?
우렁, 우렁각시야.
우렁, 우렁.
예, 예, 우렁 쌈장.
아, 왜 우리는 그거 없어?
요거는 저희가 오징어랑 우렁 들어간 쌈장이에요. 저희 단골분들은 저거를 꼭 시켜 드시거든요.
아니, 전부 세 분 다 거기만 젓가락이 가네.
어, 네네네.
오천 원인데 먹을까? 너무 비싼데.
그리고 이천오백 원씩, 이천오백 원씩 해가지고 같이.
붐바이.
근데 문바이 합시다.
바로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천 원 좋아.
네네. 아, 해물쌈장 주세요.
쌈밥집의 히든 메뉴 해물쌈장이라.
요즘 참 이거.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해물쌈장이에요. 저희 해물쌈장이에요.
응?
어,
단골들의 필수 메뉴 해물쌈장입니다.
쌈에 싸 먹어도 맛있고 얘는 정말 밥에 따로 비벼 드셔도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먹어도 돼요?
네네네. 양배추 쌈이랑 드시면 맛있죠.
와, 아, 이거 맛있네요, 이거.
네.
그냥 먹어도 맛있는 해물쌈장이지만 주인장 추천대로 데친 양배추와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음. 이게 약간 매콤한 맛인데 이게 약간 처음에는 좀 달고 먹으면 조금 마지막에 좀 맵고. 어. 근데 어, 엄청 맛있네요, 이거. 네, 엄청 맛있어요. 이거는 여기 가격 무조건 먹어야 되나?
아, 요거, 어, 그런가? 음, 오징어가 들어가서 쌈장이 재밌어.
아, 진짜 맛있네, 이거는. 음.
속에서 오독오독 씹히면서, 음.
식감이 이게, 예, 씹으니까 이게 오징어 맛이.
아니, 얘는 고기보다 밥에다 비벼 먹을 때가 맛있거든.
어허, 쌈장을 밥에 비빈다. 단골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보지요.
비벼갖고 반 숟갈로만 먹어.
예.
얼핏 보니 오징어 볶음 같기도 한 게 밥에 비벼도 맛깔나 보입니다. 흔히 먹는 오징어 볶음보다도 이 쌈장은 된장이 들어가 훨씬 구수하달까요? 그런데 그러고 보니 밥은 한 술도 안 뜨네요.
아, 밥을 딱 치우셨네. 밥 안, 식사, 밥을 안 해요?
아, 예, 저는 왜, 예, 조금 탄수화물 같은 거 안 먹고, 예, 탄수, 예, 최대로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탄수화물은 빼고, 오.
아, 그건 맛있겠다. <laughs> 그거는 보기만 해도 그냥 지금 그냥 아무.
밥 안 드신다고 그랬잖아요. 탄수화물.
네네.
조금만 해봐요.
조금만, 예, 한 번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맛있죠, 이거. <laughs> 그냥 뭐, 음, 음. 마무리 최고네요, 이거. <laughs>